하나님께서 패역한 이스라엘을 야단치실 때 가장 흔하게 쓰던 호칭이 목이곧은백성이죠. 독이 울르면 목이 곧아지는 짐승이, 대표적인 짐승이 뭡니까? 뱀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에게 수시로 뱀새끼야 이렇게 욕했다는 거예요. 목이곧은백성, 이 뱀새끼야 라고 욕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는 당신의 사랑으로 당신 백성의 독오른 목을 꺾어버린 게 광야였어요. 그걸 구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님께서 당신을 쫓겠다는 제자들에게 내멍애를메고나를쫓으라고 하신 거예요. 멍에가 뭡니까? 멍에는 소의 목에다가 걸어서 소가 자기 뜻대로 움직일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장치예요. 목을 장악하고 제어하는 장치. 히브리 사람들의 결혼 풍습 중에 신랑이 신부에게 반드시 주어야 할 빙폐물이 있어요. 그것이 10드라크마로 만든 목걸이입니다. 그거 잊어버리면 신부는 언제든지 소박 맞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아줌마가 그렇게 열심히 찾았던 거예요. 그 큰 돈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건 그 목걸이 안에는 신부는 평생 신랑에게 순종해야 한다라는 약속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히브리 사람들의 연합관이에요. 신부의 목이 꺾여야 신랑과의 연합이 가능해진다라는 히브리식의 연합관. 이게 하나님, 신랑이신 하나님과 신부인 교회의 연합관인 거예요. 그게. 이렇게 이 역사를 살아가는 하늘의 성도들은 신랑이신 예수님께 완전히 의존되고 복종되는 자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처음 자리로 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내 안에 있는 선악과 따먹은 뱀이 죽는 거고, 그러니까 뱀을 딴 데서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내 안에 넣어서 보내신다니까요, 하나님이. 그 상태가 하나님 절대 의존의 상태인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뱀이 죽는 것이. 그렇게 내 머리를 휘어감고 있는 하나님의 그 띠, 예수님이 마지막 요한복음 마지막에서 말씀하시죠. 그 하나님의 목걸이가 내 목을 부러뜨리는 현실을 그대로 경험하는 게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뱀이 뭐예요? 뱀의 내용이, 메시지가 뭐냐고요. 선악과 먹고 하나님 절대 순종하여 그렇게 바보처럼 살지 마가 뱀이잖아요. 그걸 꺾어버리는 거라니까요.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만들어버리는 거. 그게 성도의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성도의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축약하여 환난이라고 하는 거라 그랬죠.
환난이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에도 목이곧은 백성으로 불렸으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목이곧은백성, 뱀이 맞아요. 우리는요. 지금 뱀처럼 산다니까요. 뭘 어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쓰냐고요. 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그게 뱀이란 말이에요. 그게 선악과 따먹은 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뱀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취급하셔야 옳아요? 여러분 지나가다가 뱀 나타나면 어떻게 해요? 손에 삽이 들려 있어요. 뱀이 나타났어요. 어떻게 합니까? 찍죠, 바로. 군대에서 참호 같은 거 팔 때 산속에 올라가서 파다 보면 숲에서 땅속에서 뱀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저기서 야삽으로 그 뱀 대가리 찍는 소리가 퍽퍽 나요. 그래서 나중에는 내려갈 때 보면은 여기저기 모가지 잘린 뱀들이 널려 있어요. 그거 가치 있게 여기나요, 여러분? 뱀탕 좋아하는 사람이나 그거 모아다가 갖다 끓여 먹지, 징그러워서 발로 툭툭 차서 안 보이는 곳으로 밀어버린다고요. 이게 여러분과 저의 실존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취급해도 우리는 아무 할 말 없는 존재라니까요. 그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인식을 올바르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상 주세요 할 수 있어요? 생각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면, 뱀 중에도 최고 악한 뱀이라면 내가. 근데 그 뱀들이 뭐 잘난 거 해놓고 이걸로 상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냐고요. 우리는 그렇게 목이곧은 백성이에요. 이 세상에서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결국 그 목을 흐물흐물하게 꺾어놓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붓는 걸 구원이라 그래요. 다른 거 없단 말입니다. 그 뱀들이 뭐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냥 길거리에 너부러진 목 잘린 뱀, 그게 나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무슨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냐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생명력을 부어서 창조해내는 걸 구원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그러한 구원의 현실을 바울이 이렇게 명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5장 8절 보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뱀새끼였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언제 죽으셨어요? 우리가 뭐가 자격을 갖췄을 때? 아니에요. 구원은 언제 일어나는가? 우리가 뱀이었을 때 일어나는 거예요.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여기서 한술 더 뜨죠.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구원받았죠. 그러면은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금방 성자 돼요? 아니죠. 근데 우리가 그 꼴을 보면서 불안해하잖아요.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니들이 뱀새끼였을 때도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서 너희를 구원해냈는데 지금 그분이 살아나셨고 너희들도 지금 구원된 상태다. 근데 그의 살으심이 너희와 함께 있는데 왜 자꾸 니들 꼬라지를 보고서 자꾸 실망해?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요. 아니, 뱀새끼였을 때도 구원해냈는데 이제 살려놨다고 하는데 니들이 뭐 좀 실수한다고 하나님이 니들 다시 지옥 넣겠니? 다시 뱀 만들겠니? 이 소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본주의나 율법주의는 이 구절을 절대 해석하지 못해요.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요.